낙성대공원 내부에 있는 강감찬 전시관을 찾았습니다. 낙성대라는 이름은 강감찬 장군이 태어날 때 별이 떨어졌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. 그만큼 낙성대 주변은 강감찬 장군과 관련된 유적들이 많이 있습니다. 강감찬 전시관은 귀주대첩의 명장 강감찬 장군의 모든 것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전시관입니다. 안으로 입장하면 강감찬 장군을 배경으로 하여 별이 떨어지는 낙성대의 설화를 그린 그림과 함께 강감찬 장군이 자랄 때 함께했던 향나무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이 향나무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고사되었고 생가터에는 다른 향나무를 식재한 상태입니다. 강감찬 장군이 활동하던 시기의 고려 역사와 대외 정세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. 흥화진 전투를 비롯하여 귀주대첩의 진행 과정을 멀티미디어 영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오래된 고문서 자료와 함께 도식화된 자료들을 갖추고 있어서 좀 더 쉽게 역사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낙성대공원 안에 있는 강감찬 전시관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